안녕하십니까. 공유경제가 화두인 가운데 다음 달부터 울산에서 전기 공유자전거 400대가 운행됩니다.
스마트폰 앱을 이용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어 큰 인기를 끌 것으로 보입니다. 김규태 기자입니다.
큰 힘을 들이지 않고도 페달만 밟으면 자전거가 앞으로 쭉쭉 나갑니다. 울산시가 도입하기로 한 전기 공유자전거입니다. 이 공유자전거는 완전히 충전된 상태에서 4시간까지 운행할 수 있습니다. 최고 시속 23km까지 주행할 수 있는 이 자전거는 스마트폰 앱을 이용해 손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
카카오T 앱을 설치를 하고 그다음에 QR코드가 저희가 3개가 붙어 있어요. 그래서 이 QR코드를 촬영을 하시면 이 스마트 락이 바로 해제가 됩니다.
이용 요금은 가입 보증금 10,000원에 보험료 포함 최초 15분 1,130원이며 5분마다 500원씩 추가됩니다. 울산시는 전기 공유자전거 업체인 카카오모빌리티와 협약을 맺고 다음 달 4일부터 동구를 제외한 모든 지역에서 400대의 전기 공유자전거를 시범 운행하기로 했습니다.
전기 공유자전거가 다른 대중교통수단과 결합함으로써 교통 편의가 크게 증대될 것이고 친환경적이 될 것이라는 점에서 아주 기대가 큽니다.
전기 공유자전거는 평일에는 직장인 등의 출퇴근용으로, 주말에는 태화강 국가정원 등에서 레저용으로 큰 인기를 끌 것으로 보입니다. ubc 뉴스 김규태입니다.